정부 부처가 밀집한 세종을 찾는 방문객 수는 해마다 늘고 있지만 머무는 도시가 아닌 스쳐가는 도시라는 말이 있는데요. 실제 빅데이터를 통해서도 이 말이 사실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부족한 숙박시설도 한몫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이동통신이나 신용카드 사용내역 등으로 다양한 관광 빅데이터를 제공하는 한국관광데이터랩입니다. 올해 들어 지난달까지의 세종시 관광진단 지표를 살펴보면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방문자 유입은 2.5% 증가한 데 반해 숙박 비율은 4.8% 줄었습니다. 방문자 특성 역시 체류 시간이 전국 평균에 비해 짧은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문객 수는 늘고 있지만 숙박 없이 잠시 머물다 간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현상을 보이는 데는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 숙박시설 부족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현재 세종시 관내에 있는 숙박시설은 모두 105곳, 2,396실에 불과합니다. 이마저도 대부분 읍면 지역에 있고 인구 30만이 살고 있는 행복도시 안에는 호텔 6곳이 전부입니다. 인구수가 비슷한 인근 아산이나 대전 유성구와 비교해도 세종의 숙박시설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 때문에 행복도시 안에도 중저가의 숙박시설 유치 필요성이 끊임없이 제기돼 왔습니다.
중저가형 호텔이 부족하고 세종시에 이제 숙박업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중앙부처를 이용하는 많은 분들이 오셔서도 대전이나 청주, 공주 등 타지에 가서 숙박을 하면서 소비를 할 수 있는 패턴을 만들었는데.
몇 년 전부터는 공실상가를 소규모 관광 숙박시설로 전환하는 방안이 추진됐지만 번번이 인근 주민들의 반발에 부딪혀 무산된 바 있습니다. B tv news 김장섭입니다.